자, 비트코인캐시 홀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비트코인 캐시는 중국계 코인인 거 다들 아실 텐데 그만큼 중국 세력들이 가장 많이 주목하고 있는 코인인데 이 비트코인캐시 가격을 마음대로 결정하는 중국 세력들의 폭등 일정표를 방금 입수했습니다. 중국 세력들이 지금 한번 올리려고 계속 개미 터는 중이거든요. 개미 다 턴 다음에 폭등 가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세력 정보를 봤을 때 이번 주 중으로 이때 이 부분 넘어서 한번 치고 갈 거고요. 너가 그걸 어떻게 아냐라고 하실 텐데 애초에 코인 시장이 우리 예측대로 안 흘러가요. 다 마켓 메이커들이 짜고 치는 거라 말이 안 되게 없다 이겁니다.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국내 투자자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국내 코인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의 추악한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중국 코인들이 있죠. 비체인, 트론, 네오나 가스 등 저스틴 선을 중심으로 결속되어 있는 중국 코인들은 업비트와 빗썸에서 거래량을 조작하고 있는 겁니다. 대체 어떻게 거래량을 조작하고 있는 걸까? 이 코인 시장의 거대한 피라미드의 가장 정점은 바로 중국의 진짜 돈 많은 세력들입니다. 중국에서 최소 백조 단위로 가지고 있는 암흑의 코인 세력들이 빗썸과 업비트 시세 조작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중국 세력들이 공매도하는 실시간 제보 영상인데요. 카운트다운과 동시에 아래로 음봉 미친 듯이 나온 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중국의 세력들은 절대 혼자서 안 움직입니다. 몇백억, 몇천억, 수십조를 들고 있는 세력들이 아래 사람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본인들의 목표가를 만들고 본인들이 그린 차트대로 진짜 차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람이 차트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차트가 사람을 따라갑니다. 와, 이런 일이 실제로 이렇게 벌어진다니 진짜 무섭지 않나요? 중국 코인들은 시장 움직임에 예민합니다. 특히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코인들 있죠. 이런 코인들이 시세 조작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실제로 대다수의 중국계 코인이 업비트와 빗썸에서 총 물량의 칠십 퍼센트가 거래되고 있는데요. 당장 가스코인만 보더라도 업비트에서만 육십오 퍼센트 이상 거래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이낸스보다도 십 배나 많은 수치인데요. 때문에 업비트와 빗썸에서 중국 코인들은 엄청난 급등락이 나왔었습니다. 우리 잠시 업비트로 가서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불장 때 가장 큰 폭등을 보여준 게 뭐냐 물으시면 단연코 중국 코인들입니다. 네오 무려 천 퍼센트 이상 폭등했고요. 이천십팔 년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가스는 무려 이천칠백 퍼센트, 이천십팔 년 비트코인 캐시도 무려 십육 일 만에 천삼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이것들은 심지어 오래 기다린 것도 아닙니다. 매수하고 한 달 안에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보통 다른 코인들은 몇 년 가지고 있어야 저렇게 상승이 되는데 중국 코인은 차원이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업비트만 봤는데도 이 정도 상승률이 나옵니다. 빗썸은 훨씬 더하죠. 정말 신기한 건 다른 알트들은 이렇게까지 못 오른다는 겁니다. 중국이 정말 무서운 것은 이런 중국 코인들의 서버가 모두 중국 내에 위치한 데다가 아무리 중국이 코인 규제가 있다고 해도 사실상 개인 거래에 대해서는 무법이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물량을 조절하고 앞서 보여드린 공매도 공매수를 어마무시한 규모로 진행하여 몇천, 몇만 퍼센트는 우습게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업비트와 빗썸에서는 또 다시 중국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현재 시장을 들썩이고 있는 세력들의 순환매죠. 아르고 같은 코인이 그 대표적인 예시고 지난 열흘 동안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몇백 퍼센트씩 상승을 했습니다. 현재는 모두 저점으로 돌아왔죠. 이제 한 차례 alt들을 돌려서 폭등을 시키고 모두 떨군 후에 개미들이 지쳐있을 때쯤 중국 코인을 올립니다. 코인은 사실 사이클만 파악하면 돈 복사하는 건 우습습니다. 그리고 이 중국의 세력들이 진짜 소름 끼치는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장난을 치는 겁니다. 대체 무슨 장난을 치는 걸까요? 바로 다음 폭등할 코인에 대한 힌트를 인터넷 속 어딘가에 넣어두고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어차피 찾기 힘드니까 그냥 그들만의 Easter egg 같은 것이죠. 지금부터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최초로 공개를 하는 자료인데요. 지금부터 종이랑 펜 준비하고 영상에 나오는 정보들 메모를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저는 이 세력들의 정보를 캐기 위해서 밤낮 없이 인터넷을 미친 듯이 서치하다가 구글 안에 어떤 사이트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쓰레기 사이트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뭔가 심상치 않은 느낌이 들었는데 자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조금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둘러보면 메인 화면은 검은 배경이 뜨고 그리고 그 밑으로 세 개의 탭이 존재하고요. 첫 번째 히스토리 탭을 들어가면 딱히 의미를 알 수 없는 세 가지 그림이 보입니다. 처음은 낙하산 그림, 두 번째는 달력, 세 번째는 사람들의 손바닥. 아무것도 클릭되는 게 없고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뭔가 선택이 되지도 않고요. 그래서 그냥 상단의 차트 탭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여기에도 의미를 알 수 없는 꽃사진과 함께 상단에는 숫자가 써 있네요. 이 숫자도 의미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딱히 클릭이 되는 건 보이지 않네요. 홈을 누르면 다시 첫 화면이 뜨고요. 음, 무언가 새로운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이런 인터넷 속 의미 없는 사이트인 것 같았습니다. 에서 끝나지 않고요. 다시 들어가 보았습니다. 뭔가 더 있을 것 같아요. 히스토리 탭에서 열심히 클릭도 해보고 키보드도 두들겨보고 별걸 다 해봤는데도 딱히 알 수 있는 건 없네요. 바로 차트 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숫자가 대체 뭔지 구글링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딱히 수확은 없습니다. 다시 와서 이것저것 눌러보는데 어라, 혹시 방금 보셨나요? 마우스의 커서가 변했습니다. 이 홈페이지의 화면 일부분에만 저렇게 클릭을 할 수 있는 활성화가 되는데요. 기대감을 안고 눌러보았습니다. 웬 중국어가 뜨네요. 저는 중국어를 모르는데 여기서 복사가 되지 않아서 텍스트 스캔을 뜨고 번역기를 돌렸습니다. 더 잘하다. 아니면 더 큰 거. 하느님의 계획. 정서적인 모든 남자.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우선 저 하느님의 계획은 분명히 홈페이지의 이름이 A Plan of God이었죠. 그걸 뜻하는 것 같은데 정말 머리를 싸매고 한참을 끙끙거렸습니다. 번역이 문제인가? 세계 공통언어가 영어니 영어로 해볼까 해서 영어로 돌려봤는데 Do it better, Or a bigger one, God's plan, emotions all man. 그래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뭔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 문장의 앞글자만 읽어볼게요. DOG, 도지입니다. 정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된다 싶어서 다시 그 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 숫자, 이 숫자가 중요한 것 같은데 뭔가 생긴 게 주민번호처럼 생겼는데요. 이 생각을 토대로 읽어보니 이천오 년 칠월 이십일일, 이때는 도지코인이 생기기도 전이었죠. 여기서부터 다시 머리를 싸맸습니다. 한 오 분쯤 지났을까? 아년 월 일이 아니라 월 일 년이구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이구나. 도지코인이 최고점을 찍은 날짜입니다. 아마 뒤 숫자는 시간분 초일 것 같네요. 실제로 저는 이것까지 보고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잠깐 쉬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대로 살펴보니 제가 미처 보지 못한 곳곳에 커서가 클릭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바뀌면서 클릭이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제가 파악한 것만 해도 무려 열다섯 개입니다. 이 차트 탭 화면 내에서만요. 코인 외에도 모든 투자들은 세력들의 계획이다, 세력들의 전략이다 하는데 바로 이런 방식들로 자신들만 접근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서 계획들을 공유하고 있던 겁니다. 이러면 각국에 있는 세력들이 안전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겠죠. 이렇게 제가 발견한 이 사이트 내 코인들 리스트와 그 급등 날짜들 지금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당장 오월부터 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실 정확한 날짜까지 나와 있고 최고점 찍고 언제 하락 나오는지까지 발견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정교하게 내용을 적어놨더라고요. 이걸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을 하면 다른 채널에서 왜곡해서 유료로 뿌려버릴 수 있어요. 저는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한테만 공유드리겠습니다. 정보 받아보시는 거야 절대 돈 드는 거 아니니 한번 미리 받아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혹시 압니까? 이 영상이 성지가 될지. 오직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저는 어쨌든 이 내용이 유튜브에 퍼져서 다른 악성 채널에서 돈 받고 파는 그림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한테만 신청받아서 무료로 공유할 생각입니다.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오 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비트코인캐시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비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일 대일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절대 금전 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됩니다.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